시간적으로 측정을 해본다면 하루에 평균 삼십 분 정도 소요하는 것 같아요. 부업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사업군입니다. 사실 공간 대여는 굳이 매매를 할 필요는 없고 비교적 소자본으로도 공간 대여 사업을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월 최대 매출이 삼백만 원 이상이었고 네 곳의 최대 매출은 천삼백만 원 정도 나왔었습니다. 근데 공간 대여 자체가 백 퍼센트 온라인 예약을 통해서 오는 공간이어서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안녕하세요. 잠실에서 공간대여 업장 네 곳을 운영하고 있는 공간대여 창업 삼 년차 정이슬이라고 합니다. 제 창업 아이템은 공간대여입니다. 공간대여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용자는 공간을 빌리는 것에 상응하는 비용을 제공을 하고 저는 이용자한테 제 공간을 일정 시간에 대여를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공간대여 사업의 진입장벽이 높다고 생각을 하세요. 상가를 아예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자본이 많이 필요하지 않냐라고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사실 공간 대여는 굳이 매매를 할 필요는 없고 본인이 원하는 기간만큼 임차를 해서 월세를 내면서도 충분히 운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비교적 소자본으로도 공간 대여 사업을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적 기술이나 자격증이 없어도 충분히 공간 대여 사업에 뛰어들 수 있다. 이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 보면 요즘 너무 정보가 잘 나와 있잖아요. 사실 공간 대여는 초반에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만 세팅을 잘 해둔다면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운영을 할 수가 있어요. 시간적으로 측정을 해본다면 하루에 평균 삼십 분 정도 소요하는 것 같아요. 저의 경우는 청소하는 아르바이트 분은 따로 고용을 하고 있고 제가 하는 업무는 예약이 들어왔을 때 예약 확정을 해주고 예약 문의에 답변을 해주는 정도여서 부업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사업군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공간대여 시장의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소비자들이 독립적이고 안전한 지인들과 소규모로 즐기는 공간에 대한 니즈가 커졌고 국내에서는 공간대여 시장이 이제 막 커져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저는 이 시장이 앞으로도 전망이 밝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공간 대여 모델 중에서 파티룸이 견주 가능성이 가장 많은, 동시에 수익률이 가장 높은 모델입니다. 단어 자체가 파티룸이지만 고객분들이 오셔서 하는 행동들은 되게 다양하시거든요. 예를 들어 낮 시간에는 독서 모임, 미니 강연, 원데이 클래스로도 공간을 빌려서 사용을 하고 계시고 저녁 시간에는 생일 파티나 와인 모임이라든지 소규모 파티로도 공간을 이용을 하고 있는 가동률은 되게 좋아요. 렌탈 스튜디오도 되게 다양한 컨셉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흔히들 아시는 흰색 배경에 있는 렌탈 스튜디오는 대체로 제품을 위주로 촬영을 하는 스튜디오이고, 그리고 저는 이 공간처럼 인테리어 소품이라든지 집기들로 꾸며져 있는 컨셉 렌탈 스튜디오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촬영이나 인터뷰 촬영, 웹드라마 촬영 이런 촬영들 많이들 하세요. 이런 렌탈 스튜디오의 특징은 해가 떠 있을 때 자연광을 이용해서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낮 시간의 가동률은 되게 좋아요. 저만의 운영 팁이자 운영 노하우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하나의 공간에 파티룸과 렌탈 스튜디오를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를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렌탈 스튜디오 낮 시간에 이용을 많이들 하세요. 그럼 비교적으로 저녁 시간에는 공간이 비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저는 이 시간이 조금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파티룸과 렌탈 스튜디오를 같이 운영을 했을 때에 공실이 나는 시간을 최소화시켜서 수익을 최대치로 창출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티룸이지만 렌탈 스튜디오를 겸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렌탈 스튜디오지만 저녁 시간에는 파티룸으로 운영을 하면서 낮에는 렌탈 스튜디오 촬영팀을 받고 저녁에는 파티를 하는 고객팀을 받고 있습니다. 일 호점은 파티룸과 렌탈 스튜디오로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월 최대 매출이 삼백만 원 이상이었고 현재 네 곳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네 곳의 최대 매출은 천삼백만 원 정도 나왔었습니다. 월 평균 매출은 한 공간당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다 합쳤을 때 천만 원 정도입니다. 월 삼백만 원을 버신다면 실제로 순수익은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프라인 사업 중에서 공간 대여 사업이 순수익이 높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삼 개월 지나고서부터는 바로 투자 금액을 회수를 했어요. 총 창업 비용은 보증금 그리고 공사 인테리어 비용을 합한 천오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보증금 천만 원으로 계약을 했고 실제 공사, 인테리어 그리고 집기를 구매하는 데 오백만 원 이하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공간 대여 모델 자체가 오프라인 공간을 예쁘고 쾌적하게 꾸미는 게 관건이다 보니까 보증금을 제외하고서는 공사 인테리어에 드는 비용이 가장 컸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거라면 십 평 내외 소형 평수를 추천을 드려요. 소형 평수로 먼저 운영을 해보면서 감을 익히신 다음에 조금씩 평수를 넓혀가는 게 안정적으로 사업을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소형 평수를 추천을 드립니다. 평수 규모에 맞게 인원을 받으면 되는 거여서 내가 만약에 소형 평수를 운영한다고 하면 기준 인원 내부에서 인원 추가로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공간 대여에서는 월세가 가장 큰 고정비이기 때문에 월세가 최대한 저렴하면서 상태가 좋은 매물을 구하는 게 관건입니다. 신축 건물일수록 월세가 많이 비싸요. 근데 공간 대여 자체가 백 퍼센트 온라인 예약을 통해서 오는 공간이어서 사실 건물의 외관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건물 자체가 구옥인데 상가 내부 컨디션이 좋은 매물을 구하는 게 월세가 저렴하면서 상태가 좋은 매물을 구하는 하나의 팁입니다. 지하는 겨울에는 난방, 장마철에는 곰팡이 이슈라든지 내부 컨디션을 많이 신경을 써주셔야 돼서 월세 자체는 저렴하게 구했는데 제습기를 많이 갖다 놔야 된다든지 공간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드는 비용이 더 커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하보다는 지상을 구하시는 게 운영적인 측면에서는 더 편리합니다. 입지 선정을 할 때 중요하게 보셔야 하는 게 대중교통 접근성이 좋아야 합니다. 지하철역 혹은 버스 정류장 기준으로 도보 십 분 이내가 가장 안정적이고요. 두 번째로는 주변의 편의시설 여부인데요. 파티룸, 렌탈 스튜디오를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이 찾으시는 게 편의점이거든요. 그래서 도보 오 분 이내에 편의점이 있는 상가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파티룸, 렌탈 스튜디오 이런 경우들이 시간의 구애가 없이 고객분들이 많이 드나드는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소음 이슈라든지 쓰레기 이슈라든지 다양한 이슈가 발생을 할 수 있어서 최대한 주택가에서는 멀리 있으면서 상가들이 많은 지역으로 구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잠실에서 하고 있는 단 한 가지 이유가 제가 이 지역에 거주해서입니다. 실제로 공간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강남이나 홍대 이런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오픈을 해야 되지 않냐. 사실 그런 지역은 이미 수요와 공급이 차고 넘쳐요. 그래서 저는 본인이 가장 이해도가 높은 지역에 오픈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공간 컨셉은 내가 원하는 컨셉이 아닌 타겟이 원하는 컨셉으로 해주시는 게 관건이에요. 컨셉 설정할 때 철저하게 시장 분석을 하셔야 돼요. 분석을 하는 방법은 네이버 검색 엔진에 지역명 플러스 파티룸 혹은 지역명 플러스 렌탈 스튜디오를 검색을 하셔서 뜨는 사업장들을 하나하나 다 분석을 해보세요. 그럼 공통적으로 보이는 트렌드가 있거든요. 그거를 파악을 먼저 하시고 여기에 우리 공간만이 갖고 있을 수 있는 차별점이 무엇일까 생각을 하셔서 공간 컨셉을 잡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해당 지역에 있는 다른 공간이 갖고 있지 않은 차별점을 내 공간에 넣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예시를 들면은 제가 오픈을 할 당시에 이 지역에 있는 파티룸이나 스튜디오를 다 시장 조사를 했었는데 루프탑을 갖고 있는 파티룸은 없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중점으로 잡아서 송파구 유일 루프탑 보유 파티룸 이런 식으로 홍보를 했었습니다. 시와 구의 경제 활성화 명목 하에 오프라인의 사업장이 있는 신규 사업자분들을 대상으로 대출 서비스라든지 지원해주는 모델이 있기 때문에 공간 대여를 희망을 하신다면 시청이나 구청 홈페이지 소상공인 마당이라든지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본인이 받을 수 있는 대출 혜택이나 서비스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지원을 해주는 조건 자체가 창업한 지 삼 년 이내 혹은 일 년 이내인 분들을 대상으로 지원을 해주세요. 근데 그 조건이 사업자 등록을 낸 일자 기준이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은 매출을 발생할 수 있는 기간과 최대한 붙여서 늦게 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공간을 자동화해서 운영을 한다고 했는데 예를 들어 라든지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어서.